7월 한 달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장차 이루어질 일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성경 가운데 가장 많은 관심을 둔 책이기도 하지만 또한 가장 어려워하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도 요한은 밧모섬이라는 곳에 유배되어 있었고 기독교는 핍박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박해자들을 피해 상징과 비유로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단들이 이러한 상징과 비유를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잘못된 교리를 주장하기도 하고 또는 자신들의 교주를 재림 예수라 주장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상징과 비유들도 중요하지만 먼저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기록자의 의도, 즉 왜 이 책을 기록하였는지, 그리고 그 목적, 이 책을 기록함으로써 원하고 이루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책을 받은 그 대상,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는 항상 그 대상의 수준에 맞춰서 이야기하죠. 아주 어린 아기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저 대학생이나 아니면 전문가들이 듣는 그런 어떤 철학이나 또는 어떤 그 전문 서적의 글을 이야기할 수가 없지요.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하거나 편지나 글을 쓸 때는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또 알아들을 수 있는 문체나 글로 쓰기 마련입니다. 이처럼 그 대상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유심히 자세히 살펴야 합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의 문학의 형태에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묵시 문학이라는 형태로 기록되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되었을 때 지배자들이나 또는 박해자들의 반감을 피하기 위해서 은밀한 언어와 상징들을 사용해서 환난 가운데 있는 유대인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기 위한 문학입니다.
이처럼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던 사도 요한은 자신을 검열하는 검열관과 또는 이 편지를 받는 초대교회를 핍박하는 로마의 눈을 피하여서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를 위로하고 격려하고자 묵시 문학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시를 기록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이단들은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는 직접적인 의미로 또는 그 상징을 지금 우리 이 시대에 어떤 것으로 해석하는데, 이것은 성경을 너무나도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이에요. 물론 그것의 궁극적인 의미와 목적은 우리에게 의미를 두기 위한 것이지만, 그것을 먼저 이해하려면 이 말씀을 듣는 그 대상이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살펴봐야겠죠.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겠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을 마치 나에게 자녀를 준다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면 이것은 아주 황당한 해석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주기 위하여 말씀하는 건데, 그것을 우리 자신에게 해석해서 내가 아기를 낳을 것이다, 100세가 되면 나에게 후계자가 후손이 생길 것이다 라고 이해한다면 그것은 너무나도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이지. 이처럼 우리는 먼저 이 말씀을 듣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를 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또한 이 말씀에 사용되고 있는 묵시 문학의 형태 속에서 사용된 상징이 가지는 의미도 묵시 문학의 형태를 통해서 해석해야지, 마치 붉은색은 붉은 홍사니까 우리 안상홍 교주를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것은 성경을 기록한 기록자와 상관없이 자기 뜻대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계시록의 서문, 이 본문이 중요합니다. 요한은 편지를 시작하기 전 이 책에 대한 자기가 앞으로 기록할 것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책은 그리스도의 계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이것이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이요 또한 이것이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이 책은 사도 요한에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진 계시요, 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역의 완성에 대한 계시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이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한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계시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에 대한 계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장차 어떤 일이 반드시 일어나는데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즉 앞으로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사도 요한이 이런 사실, 앞으로 이루어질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장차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중심이 있지 않습니다. 사도 요한은 지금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데 그 일은 지금 너희가 겪고 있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즉 사도 요한은 그 중심이 지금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처한 그 상황과 그들의 상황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하여 이 책을 기록했다라는 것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을 우리가 올바르게 살지 않으면 앞으로도 우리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은 우리에게 오늘을 살고 있는 삶의 결과로 주어지는 것이지 결코 오늘이 없이 내일이 존재할 수 없는 것이에요. 신천지가 말하는 것처럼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하든 어떻게 하든 상수를 쓰든 뭘 하든 아무런 상관이 없고 그저 12만 2천 명 안에 들어가 4천 명 안에 들어 14만 4천 명 안에 들어가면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미래가 중요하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의 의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장차 일어날 일들을 말하는 이유는 지금 너희가 겪고 있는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장차 그 일도 이루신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초대교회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은 장차 이루어질 일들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모든 일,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일 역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상황은 우연히 일어나거나 또는 시대적인 상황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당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장차 오실 예수님의 도래와 그리고 그 심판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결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오늘을 아무렇게나 쉽게 그렇게 지나칠 수가 없어요. 내가 오늘 살고 있는 이 삶의 결과가 미래인 것입니다. 미래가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어떠한 삶을 사느냐라고 하는 것이 나의 미래를 결정하는 그 과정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진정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한다면 우리가 지금 그 나라를 소망하는 자와 같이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있다면 나는 어떻게 살겠습니까? 비록 내가 지금 세상 속에 있지만 그 나라의 백성으로 나라의 규칙을 또 그 나라의 삶을 위하여 살아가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우리 박원은 장로님이 이번 주에 아프리카 르완다에 업무차 이렇게 가게 돼요. 한 달 동안 이렇게 가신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곳에서 한 달 동안 사는데, 물론 르완다에서 살지만 르완다의 백성이 되어지고 르완다의 그 모든 방식과 그것을 따라서 그곳에 평생 살 것처럼 그렇게 사는 것입니까? 아니죠. 비록 그곳에 있으나 그러나 다시 본인이 돌아와야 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곳에 있는 것이지요. 물론 그곳의 법도 질서도 지켜야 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정체성과 자신이 평생 살아야 할 이곳의 법과 질서를 기억하고 그것을 따라 살아야지요. 만약 그곳에서 르완다의 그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산다면 나중에 잘못하면 끌려갈 수도 있어요. 국가 반역 행위로. 그렇죠. 그 법을 지키는 것과 그 나라를 위하여 사는 것은 다른 것이죠. 마찬가지. 우리가 비록 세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질서에 제한받고 또 그 법을 따라야 살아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하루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제 하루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셨습니까? 아니면 그저 이 세상 나라를 위하여 사셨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잠시 머무는 이 세상을 위하여 살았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지 않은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흐름에 편승하거나 또는 방관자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재림을 준비하며 주님 앞에 부끄럼 없이 설 수 있도록 그 나라 백성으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비록 내 몸이 세상에 있기에 또 이 세상의 일들을 해야죠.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셔야 돼요. 맡겨진 것 충성을 다해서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내 궁극적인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셔야 돼요. 아무리 세상 사람들처럼 흉내 내려고 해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결국 우리가 머물 곳은 이곳이 아니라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나라를 위하여 지금을 준비하는 것이지 결코 지금을 위하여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사도 요한이 기록한 말씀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주어지는, 계획 가운데 주장되어지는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 즉 이 말씀은 단순히 그저 장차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호기심이나 두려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장차 일어날 이루어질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들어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서게 될 주님의 심판장 앞에 설 것을 기억하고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한번 상황과 연계해 보시면 좋습니다. 즉, 말씀을 읽고 그것을 듣는 자들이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바로 예배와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핍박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읽어지고 또 그것을 듣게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핍박받고 있는, 박해당하고 있는, 신앙으로 인하여 또 예배 드리는 것으로 인하여 그것으로 고난당하는 현실 속에 있지 않지만, 그러나 오늘날 또 다른 도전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를 멀리하고 예배 드리는 것을 형식적으로, 의식적으로, 관성적으로 만들어버리는 도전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드리고 다음에 또 드릴 건데, 그래, 오늘 좀 안 드리면 어때? 오늘 좀 대충 넘어가면 어때? 라고 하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심겨져 있어요. 꼭 현장에 나가야만 하는 건 아니지, 뭐 영상으로도 드릴 수 있는데 라고 하는 생각이 이미 우리 안에 자리 잡기 시작해 버렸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나로 인해서 행여 누군가 피해를 당한다면 결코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기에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해야 하지만 스스로를 제한했던 것입니다. 그저 영상으로 드려도 되는 예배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의 불가항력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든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았던 것이지, 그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TV 화면을 통해서 어떻게 인격적인 분을 만날 수가 있어요? TV 화면에 나오는 드라마 배우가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을까요? 내가 지금 그 사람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고 그가 말하는 것을 듣고 있다는 걸 그 사람이 압니까? 모르지요. 화면이니까요. 근데 우리의 예배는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기에 하나님께서 나의 예배를 알고 받으시는 거예요.
또 우리도 우리의 모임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예배를 통해서 경험하고 느끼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것을 행할 도전을, 감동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가 무너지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토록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예배를 지키려고 했던 것이에요. 예배 한 번 안 드리면 목숨을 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명을 포기하면서까지 그 예배를 사수하고 지켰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그렇게 돼야 돼요. 결코 그저 한번 앉아 있다가 한 시간 아무런 감흥도 없이, 아무런 내 드림도 없이 그저 그렇게 지나가 버리면 성도로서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다했다고 느껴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 내 마음과 힘과 뜻과 내 생명을 다하여 드리고 그리고 만나고 경험되어져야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우리 그 예배를 사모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한 번의 예배를 드리더라도 우리의 예배가 진정 하나님이 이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토로하며 내 심령을 위로받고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 하며 그 말씀을 듣고 행하고자 하는 우리의 결단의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복음을 전하는 자, 그가 바로 복이 있습니다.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 복음을 전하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이시오 다시 오실 재림주 예수임을 증거할 때 사람들은 그 복음을 듣게 되고, 그리고 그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 되기에 복음을 전하는 것은 복이 있습니다. 이어서 사도 요한은 이 책의 원저자와 독자, 그리고 독자에 대한 축복의 기도를 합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 곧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이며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땅을 살지만 그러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믿지 않는 이들도 주님 앞에 반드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에 대하여, 그리고 그들의 삶에 대하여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가 바로 그 원 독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금 우리의 관점에서 이 성경을 읽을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처음 들었던 아시아 일곱 교회의 관점에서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아시아 일곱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것을 지키는 자, 그가 복이 있습니다. 이번 한 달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장차 반드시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듣게 하시는지 또 지키게 하시는지를 깨닫고 그것을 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